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9월 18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찬송 올려드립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근심 짐을 져주시네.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7장 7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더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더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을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가운데 율법이 하나님이 주신 정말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것이다. 그런데 그 율법의 기능과 역할이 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율법으로 우리가 살려고 하다가 계명으로 선한 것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더 짓게 되는 것을 봤을 때에 선한 것이 사망이 되느냐? 그럴 수 없다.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다. 7절과 13절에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느냐? 죄를 밝히 드러낸다. 즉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 8절에 죄가 기회를 타서, 11절에 죄가 기회를 타서 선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오히려 죄 가운데 나를 묶고 나를 죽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은요, 거룩함의 기준을 하나님의 성품이지요. 하나님의 속성이지요. 지난번에 주일날 말씀을 드린 righteousness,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제시해 주신 것이에요. 그것은 우리로 죄를 알게 하는 것이지 율법 그 자체가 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에 탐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요.
자, 탐심이 죄라고 율법이 말해주지 않았으면 누가 탐심을 죄라고 알았겠습니까? 율법이 없으면 정죄함도 없고 처벌도 없기 때문에 죄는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율법이 없으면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를 의롭다고 여깁니다. 그래서 율법이 있으면 자신이 얼마나 흉악하고 부족한 죄인인지를 발견하고 절망에 빠집니다. 근데 절망에 빠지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지요. 오늘 본문 가운데 내가, 나라고 표현하는 것은 1차적으로는 사도 바울을 말하지요. 한 걸음 더 나간다면 아담에서 비롯된 모든 인류 전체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와 달리 성령이 임재하는데, 아니 성령이 없는 자아, 제약된 죄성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인류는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정죄를 받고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런 죄인들이 소망하는 것은 죄로부터의 자유, 벗어남 해방이고요. 영원한 생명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령과 생명의 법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아까 탐심 얘기를 했는데, 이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다라고 말씀했지요. 그러니 율법의 의도는 분명합니다. 죄가 있는 많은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고 로마서가 말씀하지요. 그러니까 율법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기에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고 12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죄와 선이 비교될 때 그것이 아주 선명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율법의 의도는 이런 것이에요. 하나님의 선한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가 죄로 분명하게 드러나게 한다. 오늘 13절 끝부분에 그렇게 말씀했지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율법 아래서 또한 선한 계명을 통해서 자신의 비참함이 얼마나 대단한가 인정하고 발견하고 생명의 성령의 법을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깨우치고 자신의 비참함과 소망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그게 은혜이지요. 우리는 선을 행하고자 하는 의지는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선을 행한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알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서 살아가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만이 정죄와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죄에 대해는 죽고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는 사는 것을 로마서 5장, 6장에서도 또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 정말 죄를 모를 때는 자유롭지만 죄를 알고 나니까 사망에 이르러서 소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계명이나 율법이 잘못된 것이 아니지요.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의 죄성, 탐심이 문제입니다. 사실 에덴 동산에서 보면 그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그런 말을 듣지요. 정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그랬느냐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과 같이 눈을 밝아질 거다 하는 것이 욕심이요 교만인 것이지요. 십계명의 마지막에 나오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것을 통해서 탐심을 생기도록 죄가 아주 교묘하게 유혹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자, 14절에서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율법이 신령한 줄 아는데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우리가 육신에 속했다라는 것입니다. 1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나오는 것은 바울의 그 내적 갈등, 그것을 표현하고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고 승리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한다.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성령님이 싫어하는 것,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본을 닮아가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가 행하는 것. 내가 원하는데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행하면 그것으로 내가 율법이 선한 것을 인정한다. 왜? 율법은 거룩하고 선하고 의롭다고 말씀하십니다. 계명도 마찬가지지요. 그래서 그것을 행하는 자는 바울이 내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내 속에 거하는 죄가 그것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선택을 올바르게 해야 할 필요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육신에 선한 것이 없다. 원함은 내게 있는데 선을 행하는 능력은 없다. 이것이 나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성령의 종이 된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지 않고 또 죄악을 범한다라는 것이지요. 17절과 20절에서 또 말하지요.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건 죄다라고 말합니다. 참 우리는 마음에 원해도 생각해도 선을 행할 능력이 우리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선한 것이 무엇이고 악한 것이 무엇인지 압니다. 아, 선을 행해야지. 그리고 선을 행하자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온전하게 선을 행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원수를 사랑해야 됨을 알아요. 근데 그것이 단순히 지식이고 소원일 뿐입니다. 원수를 보면 우리의 마음에서 미움과 분노와 저주가 막 솟구쳐 올라옵니다. 축복의 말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데 어느새 비난의 말, 원망의 말, 불평의 말을 우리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이 모습을 보면 우리는 선을 행하고 싶어 하지만 결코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고 마는 것을 너무나도 자주 발견하지요. 다름 아닌 우리의 육신에 속한 우리 안에 죄가 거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리스도인들이 되었다고 해도 율법의 요구를 따라 또 주님의 계명을 따라 우리 힘으로 그것을 선하게 의롭게 하는 데는 무능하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자꾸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게 될까요? 욕심이 생길 때, 억울할 때, 남에게 섬김받고자 할 때, 내가 높아지고자 할 때, 그때에 우리가 원치 않는 악을 자꾸 행하게 되는 것을 보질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내가 한 법을 깨달았다. 선을 원하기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 항상 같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과 육의 법, 실제로 우리 안에서 순간순간 일어나는 것입니다. 선과 악이 함께 있어서 서로 영적인 싸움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속사람으로는 하나님 법을 즐거워하는데 이 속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하나님의 영은 예수의 영과 함께 있는 사람을 말하지요. 그런데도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나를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는 것을 보다. 얼마나 낙심하겠습니까? 지체 속에 죄의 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법은 하나님의 성품이요 하나님의 공의의 법이요 그것을 따라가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바울 자신은 자신을 보면서도 아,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멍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탄식을 보면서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나는 어떤 사람인가? 정말 곤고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날마다의 영적인 싸움터에서 그런 갈등을 겪으면서 살고 있는, 은혜 안에 평안한가? 아니면 그런 싸움 가운데에서 갈등하면서 struggle 하면서 영적인 싸움에서 성령의 법으로 하나님의 법으로 이겨내고 견뎌내고 승리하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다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 사망의 몸에서 건지시는 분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의 성향, 그리고 나 자신을 따르고자 하는 옛사람의 죄성과 성향이 공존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마음은 선과 악이 싸우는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오늘 바울의 모습을 보더라도 그것이 바울이 얼마나 신앙심이 좋고 율법에 능통한 사람이었습니까? 그런데도 그는 결국 죄에 굴복하고 마는 자신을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때마다 우리도 절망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질 않습니까? 그러나 좌절과 실패와 갈등 속에서 괴로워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거기서 우리를 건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단 한 번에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영생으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죄와 죽음의 늪에서 스스로는 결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부르짖고 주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엄청난 은혜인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 안에 영적인 내적 싸움들이 있을 때에 어떻게 하나님의 법을 따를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선한 것 하나 없는 저희들을 주님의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왕으로 목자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의 법을 따르는 우리의 육신을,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고 탐심과 이기심을 우리가 성령과 생명의 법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주님의 성품을 본받고 주님의 순전한 말씀대로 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